우리가 근데 이제 지금 골프장 얘기를 클럽하우스 안에 앉아서 얘기로만 하고 있는데, 그 전에 우리 함익병 원장님이 어제 밤 진료 마치고 밤새 와서 오늘 아침에 일찍 몇 코스 도셨다면서요?
세 개, 세 개를 도는데, 아, 정말 뭐 나는 하루라도 더 자고 십 분 다 찍었으면 좋겠는데 세 개만 찍으래요. 카메라 앞에 갖다 놓고 치는 거예요. 그것도 뭐 프로들, 또 여기 티칭 프로까지 세 명 모시고 이렇게 라운딩 하는데 힘들어가서 못 치겠더라고요.
어, 그래요?
<laughs>
저런 표정과 저런 그 우리 함 원장님의 발언은 제가 경험상 엄청나게 잘 쳤다는 거거든요.
아닌데. 물론 직업이 골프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실수가 나올 수는 있지만 아주 훌륭하세요. 한번 보실래요?
좋아요. 그럼 우리 함익병, 함익병 클럽하우스 골프팬 대표께서 이 코스를 직접 한번 나가셨는데 한번 보면서 코스 직접 한번 느껴보시죠.
자, 우리 드디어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. 티비 시청자분들을 만나보면 제가 질문 받는 게 있어요. 함 원장님 도대체 얼마나 쳐?
어,
아, 저요?
이런 얘기요. 구력이 얼마나 되세요?
저도 너무 궁금해요.
이런 얘기.
구력은 한 오십, 아니, 마흔여덟인가에 쳤으니까 한 십오 년 됐죠.
네.
네.
꼭 하나 더 추가되는 질문 있잖아요.
네.
라베가 얼마세요? 이런 거 있잖아요.
라이프 베스트는 칠십다섯 개.
칠십오 타.
네.
백문이 불여일견.
네.
눈으로 가서 확인해 보는 걸로 하시죠.
아, <laughs> 잘 쳐야 될 텐데. <laughs> 힘들어가네요.
자,
여기 십사 번 홀은 그린밖에 없고 주변에는 다 암반으로 둘러싸여 있어서요. 조금만 잘못하면 바로 바다에 빠지죠. 한 삼십 미터 바다로.
네.
그러니까 아주 정교하게 샷을 해야 되는 홀입니다.
자신이 없으면 짧게 웨지를 쳐서 저기 가운데 하나 갖다 놓고 어프로치를 한번 하는 게, 굴려서 어프로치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아, 굴려서. 네.
어프로치를 잘한다는 가정하에.
안 되면 퍼터라도 이렇게. <laughs> 네.
자, 우리 이제 국가대표님.
보여주세요.
네. 아, 또 top ball 쳤다.
어,
넘어간다, 이거.
방향은 좋아요.
오, on이에요, 근데.
뭐냐?
야, 이거 카메라 붙이는 게 너무 힘들다. Good shot. 아, 저도 지금 치는 게 가끔 나오는데.
아, 약간 뒷땅 났는데.
약간 두텁게 맞았는데.
약간 뒷땅인데 괜찮아요, 그래도. 네. Good shot.
<laughs> 네, 올린 걸로 안심하겠습니다.
네.
그럼.
<laughs>
이야, 멀다. 붙이기만 하지.
아, 리듬 좋다.
오, 나이스 터치.
더 봤어야 되네. 더 봤어야 돼.
아, 좀 약했어요. 네. 나이스 파.
나이스 파.
와.
나이스 파.
와, 파했다.
네. 네.
<laughs>
대가리 때렸는데 그래서 살아있어서 다행이에요. <laughs>
고도차의 덕을 좀 보셨죠, 그죠? 이 홀이 제가 듣기로는 여기에 핸디캡 일 번 홀이에요.
네. 그렇지.
거리는 삼백칠십 미터 파포인데요.
네.
Dogleg이잖아요. 티샷은 드로우가 걸리고 세컨 샷은 슬라이스가 나는.
오른쪽으로 밀리고.
네.
네.
근데 힘이 들어가시다 보니까 잡아당기는 볼이 좀 많이 나오는 음.
네.
코스긴 합니다.
아, 그걸 조심해야 되네. 힘이 안 들어가야 되네.
비거리가 좀 나는 사람이다 라고 자신께서 생각을 하시면 정면에 벙커 보이실 거예요. 안전하게 넘기시면 이백이십에서 삼십 미터는 보내셔야 돼요.
와, 그럼 진짜 장타자여야지 넘어가는데 네. 하 원장님 거리가 궁금해요.
아니요, 저, 저, 오른쪽으로 칠래요.
넘기실 수 있으십니까?
<laughs>
와. 아.
역시, 역시.
네.
저랑, 저랑, 저랑 똑같이 치잖아, 봐요. 프로도 절로 가는 게 마음이 편한 거야. 야, 멀리는 간다.
벙커?
멀리는 가.
저랑 같이 <laughs> 하셨는데요?
좋죠. 동행.
이런 데니까.
어, 잘 나왔어.
아,
어, 살짝 넘어갔어요.
페이스 아주 많이 열지 않았고. 아,
샤.
어, 예상했던 것처럼 런이 안 나와가지고.
샤. 잘 쳤는데, 맞아. 부드러워서. 음.
원장님 아까 퍼터 하신다고 하셨는데
에, 어차피.
아, 너무 막 거칠어가지고.
라이가 안 좋았죠? 아, 안 구른다. 잘 치셨는데? 와! 아, 나이스! 나이스 보기, 나이스 세이브.
아,
음, 잘 치셨는데? 와!
보기 세이브를 하실 줄 생각도 못했네요. 이 코스의 시그니처 홀의 백미. 여기 티잉 그라운드에서 샷을 하면 밑에서 올라오는 바람이 세가지고 공이 붕 이렇게 뜨는 ballooning 효과가 난대요.
바람이 위쪽으로 올라옵니다.
맞다.
아, 그럼 거리상.
한 클럽 정도 더 여유롭게 보시는 게 좋고 공이 탄도가 많이 뜰 수 있는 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음.
어.
어, 전 또 오버하면서 쳐야겠는데 몇 번째, 삼 번 아이언 치실 건가요?
예, 티박, 티로 꽂고 치니까 칠 것 같아요.
삼 번 아이언에 대한 믿음이 굉장하신데.
Good shot. 와.
남아있어요?
아, 버디 찬스.
오! 아싸!
Good shot. 와. 이러면 제가 너무 부담되는데요.
Good shot.
또 오른쪽인데 on은 된 것 같아요.
우측.
네, 좋다.
네, 오르막 퍼팅 남기셨어요.
아, 이게 여러 번 치니까 조금 점점 좀 편해진다, 마음이.
아, <laughs> 자신감도 생기고.
예, 예, 예.
어.
아, 역시.
오늘 핀 위치가 꽤 어려운 데 있는 것 같아요.
잘 쳤다. 잘 쳤다.
좋다. 버디, 버디, 버디.
아, 오케이. Nice putt.
Nice par.
감사합니다.
잭 니클로스를 연상하는 셋업이에요.
바로 봤어야 돼.
우와.
머리가 따라 나갔어요. 머리가.
아, 바로 봤어야 돼.
Nice par.
Nice par.
아,
Nice par, nice par.
왼쪽 안 보고 바로 봤어야 돼. 아, 고맙습니다.
아, 잘 치셨어요.
네. 아, 예, 고맙습니다.